안녕하세요, 울산댁입니다. 오늘은 집에 조금씩 먹다 남은 상추들이 있을 겁니다. 이걸로 상추전 맛있게 부쳐볼게요. 상추는 깨끗이 씻어서 물기 털었습니다. 손으로 잡아서 두 줌 정도 되고 이백 그램입니다. 먹기 좋게 적당하게 썰어주고요. 깻잎도 같이 넣으면 향긋하고 맛있습니다. 열다섯 장이고요. 청양고추 세 개, 홍고추 두 개도 다지듯 썰어줍니다. 새우살 있으면 좀 넣으면 좋고요. 아니면 건새우 다져 넣어도 고소하게 씹히는 맛이 좋습니다. 반죽합니다. 튀김가루 한 컵이고요. 전분가루 세 큰술, 물은 조금씩 부어가면서 섞어줍니다. 반죽물이 너무 뻑뻑한 것보다 주르르 흐를 정도가 좋습니다. 물 백 밀리리터 들어갔는데 적당합니다. 감칠맛을 올려주는 참치액 한 큰술하고 소금 두 꼬집 넣고 간을 맞춰줍니다. 준비해둔 상추하고 고추 다 넣고 살살 버물려줍니다. 열오른 팬에 식용유 두르고 상추 올려서 모양 잡아주고 그 위에 썰어놓은 새우살 올려서 앞뒤 노릇하게 구워줍니다. 상추전을 완성해서 먹어보면 아삭하게 씹히는 맛도 좋고 부드러운 게 입에 착착 감기는 맛입니다. 요즘에 상추 가격이 많이 저렴합니다. 상추김치나 물김치, 쌈, 무침이나 여러가지 요리법으로 많이 드시길 권합니다. 상추전 맛있게 구워 드세요. 감사합니다.